쿨 백칠십삼 번째 강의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업무 자동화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업무 자동화 기초 네 번째 시간이고요. 분포 분석을 위한 도넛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는 범례가 다섯 개가 넘었기 때문에 가로막대 그래프를 만들었었고요. 이번 시간에는 범례가 다섯 개 미만일 때 보기 좋은 원차트나 도넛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완성된 그래프를 좀 보여드리면 지금 왼쪽에 있는 표에 학년별로 데이터가 쭉 나와 있죠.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있는데, 자, 초등학교 육 년, 중학교, 고등학교 삼 년 하면 총 열두 개가 되죠. 자, 이렇게 아예 일 년씩 학년별로 분류를 할 거라면 지난 시간에 배운 가로막대 그래프가 더 낫고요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고등학생, 중학생, 초등학생 세 가지로 나눌 거기 때문에 원그래프 종류의 하나인 자, 도넛 그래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데이터를 가지고 와야겠죠. 자, 표 위에서 셀을 두고 커서를 두고 피벗 테이블부터 먼저 만들게요. 기존 워크시트 안에 피벗 테이블을 먼저 만들겠습니다. 자, 학년별로 나눌 거니까 학년을 행으로 두고요. 뭐 빈칸이 없는 학생 이름을 값으로 넣으면 총 구십오 개가 나오는데 지금 현재는 고 일, 이, 삼 이렇게 중 일, 이, 삼 나눠져 있죠. 자, 이렇게 나눠진 거 어떻게 해요? 이 표에 열 하나를 더 만들어서 뭐 초중고로 구분할 게 아니라 피벗 테이블 자체에서 그룹으로 묶으면 됩니다. 그룹으로 묶고 싶은 부분을 선택하신 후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그룹을 누르세요. 셀의 내용 바꿀게요. 그랬더니 그룹 일, 고 일, 이, 삼이 나왔죠. 자, 그냥 두시고 또 원하는 만큼 Shift 키 이용해서 선택하시고 똑같이 그룹으로 묶어주고 초등학생도 마찬가지로 묶어서 만듭니다. 그런 다음에 그룹을 이름을 바꿀 수 있어요. 고등학생 바로 그냥 타이핑을 하시면 됩니다. 중학생 그리고 초등학생도 바꾼 다음에 자, 그룹을 어떻게 최소화를 시키면 되겠죠. 이 플러스 마이너스 단추가 싫으신 분들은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피벗 테이블 옵션에서 요약 및 필터 가시고 뭐 표시 가신 다음에 확장, 축소, 단추 표시에 체크 해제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피벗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피벗 차트를 만들 겁니다. 범례가 다섯 개 미만이니까 원형 중에서요 조금 더 잘 안 쓰는 도넛형 그래프를 만들게요.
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도넛 수정만 해주면 되겠죠. 필요 없는 차트 정크들, 필드 단추 다 숨기고요. 범례도 없애고 데이터 레이블로 넣을 거예요. 자, 요약이라는 음, 차트 제목을 가운데로 넣고 뭐 학년 분포라고 제목을 넣겠습니다. 이걸 가운데로 이동을 시켜준 후에 데이터 레이블을 당연히 넣어야겠죠. 데이터 레이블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일 누르면 데이터 레이블 서식이 나오죠. 자, 우선 너무 이 도넛이 얇죠. 자, 뚱뚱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이 전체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데이터 계열 서식으로 가셔서요. 자, 도넛 구멍 크기를 좀 줄일게요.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죠. 그리고 쪼개진 도넛도 약간 벌어지게 자, 틈을 만들겠습니다. 그런 다음 이제 레이블만 고쳐주면 되겠죠. 컨트롤 일 눌러서 값 없애고요. 항목, 아이고, 다시 항목 레이블 옵션에서 이름을 넣고 값은 없애고 백분율을 넣겠습니다. 구분 기호는 줄 바꿈으로 하고 잘 안 보이니까 색깔을 흰색으로 바꾸고 조금 크기를 키우고 진하게 만들게요. 그런 다음에 자, 퍼센테이지가 최소 소수점 이하 첫째 자리까지는 와야겠죠. 표시 형식으로 가셔서 범주를 백분율로 두시고요. 소수 자릿수를 뭐 첫 번째 자릿수로 맞출게요. 이렇게 바꿨더니 자, 초등학생, 고등학생, 뭐 중학생 분포가 나름 자, 마음에 들게 나왔죠. 크기가 너무 작으면 차트 영역을 좀 늘려주시고 가운데로 바꾸시고 제목도 가운데로 살짝 이동을 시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눈에 보이죠? 초등학생이 어, 고등학생하고 거의 비슷하고 중학생이 제일 조금이구나, 이렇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도넛 차트 범례가 다섯 개 미만일 때 가장 효과적으로 데이터 시각화할 수 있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